안녕하세요. 손목사입니다. 오늘은 왜 예수님만 물 위로 걸으셨을까? 입니다. 마태복음 14장 31절에 베드로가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때 소리를 지릅니다. 나를 살려주소서. 나를 건져주소서. 라고 말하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독교 역사에 하늘의 별만큼이나 바다의 모래만큼이나 허다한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죠. 그러나 그 중에 그 누구라도 바다 위를 걸어간 사람은 없습니다. 바울 사도 역시 배를 타고 전도 여행을 많이 다녔지만 바다 위를 걷지는 못했습니다. 손양원 목사님, 주기철 목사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 바다에서 평생 살았던 베드로 역시 바다 물 위를 걷지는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제외하고는 단 한 사람도 바다 위를 걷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제외하고는 단 한 사람도 믿음이 없었다는 의미가 되는 걸까요? 참 궁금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 말입니다. 성경에 그 답이 있다고 하셨으니 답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명쾌한 답을 준비해 놓고 계시지요. 우선 주님이 설명하신 대로 성경의 표현 방법은 비유로 되어 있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창세부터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 안 하신다라고 예수님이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비유라고 하는 것은 원관념을 설명하기 위해서 끌어다 쓴 보조관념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다는 무엇을 비유한 것일까요? 바다. 바다는 세상을 비유한 겁니다. 바다는 세상입니다. 두 번째로 배는 구원의 방주입니다. 그 옛날 예수님의 제자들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드리고 진리를 전파하던 공동체, 바로 그 공동체를 의미합니다. 진리로 거듭난 제자들의 교회, 그들의 공동체가 지금 마태복음에 나오는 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바다에서 부는 바람은 세상에 닥치는 고난입니다. 예수님은 바다 위에 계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세상 위에 계십니다. 제자들은 진리의 그물을 들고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낚아야 하는 믿음의 어부들입니다. 제자들이 천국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세상으로 나갈 때 고난이 동반된다는 뜻입니다. 성경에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다가 말할 수 없는 고난을 받은 믿음의 선조들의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중에 믿음이 연약해져서 세상 근심 불안에 빠져서 시험에 빠질 때가 있지요. 베드로도 바로 그 불안, 그 떨쳐볼 수 없는 불안 때문에 세상의 바다에, 세상의 근심에 빠져서, 세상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모습을 비유한 겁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버지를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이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이 닥치는 세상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성경은 교훈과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것이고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매우 유익한 책이라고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사건들은 기적과 이적으로만 보시지 마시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시려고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집중하시면 성령께서 답을 알려주시리라 믿습니다. 이번 주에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뵙겠습니다.